안녕하세요. 하틴코리아 임선재 이사입니다. 예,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그 며칠 전에 그 의뢰 주신 그 커넥터 그 이슈 관련해서 아, 간단히 동영상을 촬영하고자 네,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제품을 한번 보시면은요. 지금 그 contact이 그 패널 하우징에 이렇게 꼽혀 있는데, 어, 이걸 갖다가 꼽으시다가 그 핀이 손상이 되는 어떤 우려 때문에 말씀을 주셨습니다. 아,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정상적인 <clears throat> 체결 방법은 당연히 이게 지금 이렇게 꼽혀 있다는 전제하에 지금 보시면은 하팅 마크가 작은 마크가 보이시고요. 예, 약간 큰 마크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오픈이 보이죠. 이 상태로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예, 약간 누르시는 상태에서 돌리시면은 체결이 완료가 됩니다. 체결이 완료됐을 땐 close가 보이게 되고요. 하팅 두 개의 하팅 마크와 close가 일직선에 이렇게 쓰게 되면은 예, 체결이 완료된 상태가 되겠습니다. 당연히 풀으실 때는 어, 요, 요 지금 close 상태를 갖다가 옆으로 돌리셔서 그대로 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의뢰 주신 부분의 키포인트는 이 부분에 contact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발생이 한번 됐다 얘기를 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의뢰건을 접수를 하고 그 여러 형태로 제가 어, 시도를 해봤고요. 자, 보시면은 지금 정상적이라면은 당연히 contact이 손상될 요, 요소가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. 그리고 또는 그 쉽게 말해서 이 막 마킹 잘 보이는데 어, 어떤 사용자들이 그 이걸 마킹을 안 보고 그냥 꼽, 꼽아갖고의 어떤 리스크를 얘기를 하셨는데, 자, 자 보십시오. 커팅 마크를 전혀 일치 안 시키고 이렇게 꽂아 보면은 어떻습니까? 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갑니다. 절대로 안 들어가요. 자, 이쪽에도 안 들어갑니다. 이 경우에도 contact이 손상될 요소는 없어요. 쉽게 말해서 이 일직, 반드시 백 퍼센트 일직선이 아니래도 일직선에 가까운 상태에서 이걸 갖다가 이렇게 꼽으라 치면은 들어가지를 않아요. 비, 비껴해도. 비껴해도. 그러면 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살짝 돌리시면은 이렇게 하고 들어갑니다. 그 상태에서 돌리시면 체결이 되는 거죠. 결론적으로 이 제품이 지금 고, 고객, 어, 사용자께서, 엔드 유저께서 이 제품을 보시고 끼우는 데 있어서 이렇게만, 이렇게만 들어가면은 네버 핀이 손상, 손상될 여지는 제로다. 없다. 꼽히면은 하면 되고, 딴 데 꼽혀도 돌려서 꽂고 돌리면 된다는 거죠. 근데 다만 유일한 리스크는 어떤 상태냐. 이 상태에서 지금 꼽혀 있습니다. 이걸 갖다가 방향을 갖다가 사십 도 이상으로 이렇게, 이렇게 힘을 줘가면서 밀어버리면은 손, 이 핀이 손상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런데 간, 간단히 생각을 해보시면 누가 커넥터가 이렇게 꼽혀 있는데 이렇게 꼽겠냐 이거죠. 응? 응? 이, 당연히 사람은 그 직관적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꼽지, 이렇게 꼽지는 않는다 이거죠. 이렇게, 이렇게 꼽지는 않는다 이거죠. 자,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. 이 각도만 얼추 맞으면은 절대 손상될 수가 없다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도, 이렇게도 손상이 되지가 않아요. 이게, 이게 아주 미묘하게 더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손상이 되지는 않습니다. 유일하게 손상될 수 있는 거는 얘를 이상, 이 각도로, 이 각도로 확 눌러서 끼면은 핀 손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요 부분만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. 지금 더 지금 실질적인 어떤 사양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커넥터가 그 파, 파손이 될 그 가능성은 희박하다. 예, 그 좀 아까 말씀 강조드린 그 부분만 참고하셔서 그 사용을 하시면은 어, 되겠고요. 어, 게끔 해서 그, 어, 현재 말씀하신 그런 이슈는 해결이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. 예, 요거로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